자,
어려운데.
손목 안 돌게. 하체 잡았다가 누르고, 하체 더 누르고, 하체 눌렀다가 각도 조금 더 열어야 돼요.
아, 이거 날라가지고.
백스윙, 백스윙 더 크게. 어깨 벽, 어깨 벽. 빨리 오면 스윙 작게 해서 박자만 따라가려고 해요. 빨리 오면 중심이 더 응.
척이죠.
광. 광 탈래?
네.
항상 광이었는데.
뭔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, 희한하네.
쭉, 쭉 백스윙 하고 하체 잡고 박자로만. 아이. 살짝 살짝 올려주고. 응. 그렇죠. 살짝 살짝 올려주고. 그렇죠. 그래야 비켜 맞죠.
아유, 누가 박자 좀 안 맞는다.
몇 달 동안 뒤에 광 붙이고 있었어.
희한하네. 얼마 지난주에 안 쳐서 그런가?
예. 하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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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체 잡고. 형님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 달라져, 하체는. 예. 그렇지. 다리를 덜 들어주면은 덜 기다리잖아요. 어깨 벽. 조금만 내렸다 올려볼게요. 살짝만 긁어서. 그렇죠? 그렇죠? 예, 그렇게만 해도 스핀이 훨씬 더 오는데. 살짝 조금이라도 긁으면서 치려고 해요. 근데 또 소리는 나잖아요. 다시 채 중간에 맞추고. 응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만 해도 스핀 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스매싱 할 게 아니면 아예 때리면 안 되죠. 디펜스 할 게 아니면. 까딱하면서 살짝 살짝 위로 위로. 그렇죠. 그러면 저도 스핀을 주기 때문에 스핀이 더 돌아서 온단 말이에요. 조금만 긁어도 위로. 그렇죠. 근데 이게 조금 더 박자는 똑같이 잡으면서 순간 스피드만 더 올리면 스핀이 더 많이 먹어서 오겠죠, 저한테. 같이 잡고. 그렇죠. 그렇죠.
그렇죠. 오늘 뭐가 좀 잘 안 됐어요. 그나마 백화 중에
그러니까 화를 오랜만에 치니까 좀
커트볼 아니면 배그.
써놓고 이제 커트볼이 잘 안
자, 일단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. 일단. 자, 최대한 잡아서 당겨보세요. 최대한 잡아서. 네, 그렇지. 네, 그렇지. 자, 백스윙 할 때 팔이 안 서지게. 근데 방금 그래도 맞는 느낌 좋았어요.
서브 좀 많이 쳐야 돼.
쭉 손목 안 놀게.
아니,
손목 고정.
아니 왜 흔들리냐?
다리 최대한 잡고. 다리 조금 더 숙여야 돼요. 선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좀 더 낮춰서. 그렇지. 그렇지. 그럼 하체를 더 잡을 수가 있잖아요. 치고 힘 빼주고.
아,
빼면서 안 놀게 손목.
아, 이거
손목 고정.
하고 가야지. 하면서 가지.
그렇지. 하체 잡고. 하체, 하체. 발이 빨리 튕겨져 나가야 또 잔발이 돼. 만약 형님이 이렇게 갔어요. 이렇게.
네.
그럼 지금 좀 붙어 있으면 안 돼. 그치? 근데 방금 팍 하고 튕겨져 나갔죠? 근데 내가 돌아서 걸 거다. 이거 또 띄워줘야지, 스텝. 짧게 짧게. 짧게 짧게. 한 번 더 띄워줘야 돼. 그치? 만약에 연계를 했을 때는 이렇게 돼야 돼. 하나, 둘. 근데 커다고 크게 뛰면 뛸 시간이 없어져요. 낮게 낮게 뛰어줘야 돼. 쭉, 쭉. 짧게 짧게. 때렸죠? 손 고정. 놔주고. 아이. 짧게 치고 힘 빼고, 치고 힘 빼고. 그렇지.
아, 중간에 한 번 힘 빠졌다.
자, 서브 3구 해보기. 지금 그래도 좀 맞는 느낌 어땠어요?
방금 조금 두껍게 맞은 것 같아.
네.
놓고 준비 한번 하고 옆으로
서브 넣고 잔발 뛰어줘야 돼.
옆으로 많이 가고 서는 걸 하고
서브 3구 드라이브가 안 됐다고요? 아니 3구가 안 됐다고요?
여기 지난번에 알려준 거 여기.
잘 통해 시험 때.
그러니까 찬스볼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좀 여기 약간 몰리더라고요.
근데 그 찬스 볼을 형님 잘 안 놓치려면 낮춰서 잔발을 많이 뛰어야 돼. 짧게 한번 더 뛰어서 하체 더 확 눌러야 돼.
더 눌러요.
오른쪽. 이거 확실히 빼야 돼. 떠서 오잖아.
네.
여유가 있잖아. 근데 덜 빼면 자꾸 밀어치게 돼. 하나, 둘, 쭉. 그렇지. 확실히 몸 확 지금 던지듯이 들어와줘야 돼, 지금처럼.
그냥 막 끝낸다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.
찬스 볼이니까. 잔발 뛰어서 어렵게 뛰었다. 그러면은 잡아놓고 또 당겨주면 돼요. 근데 방금도 들어온 거는 상관은 없는데 딱 조금 낮게 왔단 말이야. 근데 덜 내려가지고 덜 떨어지니까 둘 다 변화를 타게 되는 거죠.
아, 응.
위로 던지듯이. 몸이 확 들어오더라도 서브 변화가 많고 상대방이 찍으면 스핀이 많겠죠. 위로 던지듯이 가야 돼. 아니면 각을 확실히 두껍게 하든지. 하나, 둘, 쭉. 그렇지. 그래 힘이 실려가죠. 뭔가 가다 빨리 안 떨어지게. 근데 이렇게 할 거면은 형님이 던지는 스윙을 많이 하게 되면 그때는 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짧게 던져지는데 이렇게 하면은 힘이 전달이 안 된단 말이야. 하나, 둘, 쭉. 그렇지. 대신 지금처럼 들어오고 요런 정도로 파워를 할 거다. 그러면 지금처럼 몸쪽으로 몰거나 소개도 좀 하고 가려고 해야지. 아니면 확실히 끝내든지. 근데 내가 한 방에 끝내더라도 일단 빨리 나가려고 해야 돼.
몸쪽으로 몰거나 몸쪽이면 여기 어중간한 데를 말하는 거야.
상대방이 여기서 있다. 그럼 요쪽.
아,
딱 내가 명치 중간에 있으면 살짝 오른쪽.
아,
그래야 뭐 이것도 하기도 이것도 하기도 애매해진단 말이야.
아, 그 코스로.
근데 이러고 있는데 딱 뭔가 명치 쪽에 갖다 준다. 그럼 딱 쇼트하는 위치잖아. 응. 잠깐. 그렇지. 대신 힘을 더 실어주려면은 형님이 잔발 이렇게 뛰었어요. 그러면 이렇게 가야 힘이 잘 실려요. 이렇게 가야 힘이 잘 실려요. 네. 들어오면서 살짝 대갔어. 하나, 둘, 쭉. 파워 또 걸려고 해요. 하체도 빨리 눌러줘야죠.
이제 요런 거를 찾아서 들어가야 서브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득점할 수 있는 게 수월해진단 말이야. 그게 행님이 서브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게 장점 중에 하나란 말이야. 그걸 이제 산치로 잘 잡아줘야 돼. 잔발. 그렇지. 조금 더 낮춰서 팍 내려보세요. 바닥까지 하체랑 스윙을 최대한 내려서. 그렇지. 그렇게 하면서 팍 던져줘야 돼. 그 자세에서 당기고 던져지고 제끼고 다 돼야 돼. 근데 무조건 떠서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미리 준비를 하다가 떠서 오면은 여유가 있으니까는 그냥 던져주면 되거든.
지금 좀 좀 약간 두껍게 맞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응. 아까 전에는 안 맞았단 말이야. 응. 숙이 짧게 궤적이 그려지니까. 멀리. 다시 빨랐어. 자, 또 가기는 갔지만 어떻게 됐어요 방금 피니시 할 때? 열리잖아.
네.
숙여지면서 튕겨지듯이 가야지. 하나, 둘, 쭉. 각도가 얇게 빨리 또 멀리 던져지게. 하나, 둘, 쭉. 그렇지. 그렇지. 우와, 한 번 치고 힘들어 있어. 그쵸? 한번 치고 힘 빼고. 발은 무조건 빨리 튕겨져 가려고 해야 갈 때도 빨라지고 준비도 빨라져. 임팩트도 세지고. 그렇죠? 각도. 다시. 잔발. 하나, 둘, 첫. 그렇지. 준비서. 또 힘들어 있잖아. 한번. 그러니까 끊겨 들어가니까 좀 늦어지지. 그리고 상황에 따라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야 돼요. 모든 공을 다 이렇게 할 수 없어요. 다시 공간 두고 잔발 뛰려고 해요. 공간 두고. 다시 뒤로 물러나면서 어이 발이 들어갔어요. 준비서 하체 잡고, 하체는 잡고. 그래서 하하고 최대한 서 있으면 안 돼요. 잠깐이라도 빨리 눌러주려면.
아, 이거 뭐야? 느낌 이상해.
네, 좋아요. 자, 준비 자세.
아니, 다시.
어이, 다시. 오, 붙어버리면 안 되죠, 공이. 공간 두고. 내가 스윙을 하면서 맞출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했는데 원래 여기 공간 있을 때처럼 가려고 하니까 안 맞죠. 만약에 실수로 붙었다. 그럼 이렇게 치려고 했지. 그죠? 백도 지금 안 잡아치기도 하는데 만약 잡아치는 게 된다. 그럼 상대방이 좀 들어준다. 그럼 치고 잔발이 계속 뛰기 시작하면은 공간 빼는 게 훨씬 수월해요, 나한테. 무조건 잡아. 그래야 쇼트 박자도 맞추고.
와이.
방금도 찬스 볼이야. 백도 위에서 그냥 툭. 그렇지. 오케이. 밑에 톡. 그렇지. 그런 느낌을 쳐줘야지. 네, 호흡에서 톡. 네. 바로 한 번 더 빨리. 네. 빨리 칠 수 있는 것도 자꾸 안 친다고 그냥. 잡는 게 되면 빨리빨리 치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돼 이제. 바로 쭉. 바로.
아,
힘이 들어가 있어. 힘 빼고. 너 준비. 좋아요. 서브 날 때 계속 여기 맞나요? 시합할 때?
아니요, 그냥 뭐.
자, 아무거나 다 넣어보세요. 어떻어요? 방금도 왼발보다 두 발이 가면서 그냥 날아가면서 앞스윙만 치려고 해야 돼. 웬만하면 두 발이 가야 돼. 자, 또 바로 앞스윙만 급하게 친다는 느낌. 더 들어야 돼, 채. 놓고 마중 나가고 있는다 생각하면 돼. 그렇지. 그렇지. 안 놀게. 어차피 몸 앞에서 맞춰야죠. 하나, 그렇지. 근데 준비가 늦었는데 돌아가거나 땡기면 자꾸 늦잖아요. 그냥 무조건 앞스윙만 늦었다 싶으면.
네.
자, 거기서 손목 임팩트를 더 써야 돼요. 그리고 골반을 팍 튕겨줘야 돼, 상체를. 그래야 임팩트가 더 세진단 말이야. 그렇지. 같이 잡고. 자, 지금 형님 서브가 요 서브에
네.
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아니면 손목을 쓰면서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.
그냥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당기고 방금은 이걸로 이렇게.
근데 방금 이걸로 별로 안 튕겨졌어요. 근데 세게 튕구 손목만 쓰면서 하기도 하고
네.
그냥 던져지는 것도 해야 되고 튕구면서 던져지는 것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길게 가서 맞고 팡 튄단 말이야. 근데 이것만 튕기면은 천천히 다 맞고 팡 튀기도 하고. 근데 이게 튕구더라도 그냥 이런 느낌의 튕구는 게 있고 모션을 주면서 훅 내려갔다가 밑에서 퍼올리는 게 있어요. 그러면은 모션이나 자세를 보고 속는 것도 있지만 공이 더 낮게 깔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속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. 그냥 이것도 있지만 파야 돼. 여기 부위를 판다 생각해야 돼. 예, 여기 부위. 이렇게 있으면 잘 10시 방향. 10시 방향에 무게를 두고 팍 돌린다 생각하셔야 돼. 그래서 긁으려고 해보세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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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럼 더 묵직하게 스핀이 확 돈단 말이야. 방금 거의 이런 식으로 갔잖아. 덜 비켜 맞았단 말이야.
음.
네. 그냥 이렇게 가고 그냥 앞으로 많이 날아가게 덜 긁어 맞으니까. 그렇지. 여기서 뭐 이런 거 여기서 당겼다가 이렇게 튕기기도 하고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튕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많이 시도를 해봐야 돼. 지금도 네트 앞쪽으로 많이 날아가잖아. 안 비켜 맞으니까. 최대한 긁고. 그렇지. 그렇게 하다 한 번씩 절로 넣어도 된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빨리 휘어나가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해서 평균적으로 잘 못 제낄 거란 말이야. 그럼 위에서 장발대에서 제끼거나 갑자기 파올 수도 있으니까 앞에서 받을 준비하고.
네. 그리고 또 짧게 넣어주고. 근데 여기도 길게 넣어주고. 커트. 길게 넣을 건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.
길게. 주.
스윙이 나가 있잖아. 앞스윙. 스윙을 크게. 그렇지. 그래놓고 지금처럼 가만히 붙어 있으면 안 돼. 백을 하더라도 잔발 뛰고 있어야 형님 박자를 맞추죠. 놓고 잔발. 그렇지. 그럼 잡아칠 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기본 잔발을 자꾸 건너뛰면은 성공률이 떨어진단 말이야. 놓고 잔발. 그렇지. 좋아요. 빵! 이것도 찬스 볼이다.
더 들어가야 된다.
방금 같은 거 팍 가지고 들어가줘야지. 이제 이런 거 조금 떴다 싶으면 확실히 쳐야 돼. 중요한 순간 불안해가지고, 그쵸? 치는 게 아니면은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해놔야 중요한 순간에도 내가 자신 있게 나가진단 말이야. 전반 이것도 찬스볼 또 가만히 붙어 있잖아요. 가만히 뛰었으면 방금도 돌아서서 바로 제낄 수 있는 공입니다. 그렇지. 형님 어쨌건 서브를 좋게 넣을 수 있는 장점이 내 다음 턴 때 치기 좋게 만들려고 내가 서브를 어렵게 넣는 거란 말이야. 한 방에 미스를 상대방이 못하더라도. 좋아요. 잘 넣는데 조금 더 낮게 떨어져야 돼. 그럼 낮게 떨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?
미리 앉아서.
네. 던지고 앉아서 맞춰야 돼. 던지고, 그렇지. 이거 훨씬 낮게 오잖아요. 그러면 내려 찍는 힘이 더 세진단 말이야. 도끼질 않은 거죠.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그거 좋아요. 그렇지. 좀 더 앞쪽에 맞춰야지, 그 대신 이쪽은 넓고.
여기.
네.
서브 전형.
바로 앞쪽에. 그렇지. 좋아요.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도 쳤다가 이렇게도 쳤다가. 뭐라고요?
저 정도면 서브 전형 아닌가요?
그래서 능력이죠, 이것도. 여러 가지 서브를 다 잘 넣으세요.
뭐라고?
능력, 능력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이렇게 해놓고 뭐 해야 돼? 어떻게 그럴지 모르니까 준비 준비다. 무조건 잔발. 어떤 서브를 넣어도. 그래야 형님 찬스볼 찾아가서 제낄 수가 있단 말이야. 여기 속이게.
돌아오지 않을 거야.
잔발. 아이고, 또 오른쪽 앉았죠. 잘했습니다. 그래서 좋은 서브를 잘 넣어놓고 찬스볼 이제 만들었는 것도.